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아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어휴, 초비야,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힘이 없는 거야? 누나, 초비는 지난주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생각 중이었어. 응? 지난주? 지난주라면 초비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을 때 말하는 거 아니야? 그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응. 내가 코로나에 걸렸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다 초비를 피하더라고. 아, 초비에게 그런 일이 있었구나. 아마 초비 때문에 코로나에 걸릴까 봐 사람들이 조심하려고 그랬나 보다. 에휴, 이 세상에는 왜 이렇게 아픔과 슬픔이 많은 걸까? 예수님이 얼른 오셔서 이 모든 아픔과 슬픈 일들을 없애주시면 좋겠다. 그러게. 누나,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계실 때 아픈 사람들을 어떻게 치료해 주셨어? 그러게. 예수님께서는 아프고 슬픈 사람들을 어떻게 치료해 주셨을까? 우리 함께 알아볼까? 응? 아, 마침 해피베어 비어 목사님께서 오늘 바이블랜드에 오신 날이잖아. 목사님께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해보자. 좋아, 누나. 얼른 목사님을 만나러 가보자. 그래, 초비야. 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이야기가 너무너무 궁금하다고요? 알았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함께 해피베어 비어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러 떠나보도록 해요. 다 함께 두 눈 크게 뜨고 두 귀 쫑긋 열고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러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비어 목사님!
한 마리 작은 참새도 주 길러주시며 그 새도 사랑하는 주 날 사랑하셔요. 주 날 사랑 주 날 사랑 나 이제 알겠네. 날 사랑하는 주님을 나 또한 사랑해. 저 들에 피는 백합을 주 입혀주시며 저 꽃을 사랑하는 주 날 사랑하늘까. 주 날 사랑, 주 날 사랑, 나 이제 알겠네. 날 사랑하는 주님을 나 또한 사랑해. 들꽃과 새를 지으신 주 우리 예수님, 우리도 지켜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 날 사랑, 주 날 사랑, 나 이제 알겠네. 날 사랑하는 주님을 나 또한 사랑해.
호프채널 어린이 여러분 안녕, 반갑습니다. 해피베어 피어 목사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친구들 너무 반갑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산에서 엄청난 설교를 하신 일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는 산에서 내려오신 후 놀라운 치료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아, 들어본 적 있어요. 소리도 요즘 마태복음을 읽고 있거든요.
오, 그랬군요. 그런데 친구들, 성경에 나타난 기적은 우리 친구들이 좀 쉽게 믿어지는 이야기인가요? 아니면 조금은 믿기 어려운 옛날 이야기 같은 그런 이야기일까요? 성경에 기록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음, 그러게요. 소리도 그 점이 너무 궁금해요.
성경에서 이런 신비한 이야기를 대할 때에는 우리의 마음 자세가 참 중요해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야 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요. 과학을 기준으로 기적은 안 돼 라고 부정하는 것도, 혹은 당장 기적이 일어날 것처럼 뜨겁게 받아들이는 것도 사실 이 두 가지 다 문제입니다. 우리는 먼저 예수님의 기적, 그 사건이 담고 있는 뜻과 의미를 찾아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인지 찾아야 한다는 말씀이죠?
맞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수님이 풍랑을 잔잔케 하셨다고 해서 태풍이 불 때 배 타고 나가서 바람에게 큰 소리 치는 것은 올바른 신앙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바람을 꾸짖으신 예수님께서 이 기적을 통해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무엇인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것이 성경의 기적들이 기록된 이유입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좋아요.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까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쫓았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그 무리 중에 나병 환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나병은 무엇일까요?
어? 소리, 나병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어요. 나아만 장군이 걸렸던 병이 바로 나병이잖아요.
맞아요. 나병은 피부가 썩는 병 중에 하나입니다. 나병은 그 당시 질병 중에 가장 무서운 질병이었다고 해요. 그때는 나을 수도 없는 병이었고 전염도 강해서 모두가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나병 환자는 건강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마을이나 도시에 절대로 나타나면 안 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쫓아 사람들 사이에 나타난 겁니다.
네? 사람들을 피해 사는 나병 환자가 갑자기 왜 사람들 사이에 나타난 거예요? 함께 생각해 볼까요? 병으로 인해 사람들을 피해 살고 있던 나병 환자. 그런 나병 환자는 왜 사람들 사이에 나타났을까요? 힌트! 마태복음 팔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읽어보세요. 정답! 병을 고치기 위해서.
사실 처음부터 예수님을 막 쫓아오지는 않았습니다. 그저 좋은 말씀을 하는 랍비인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멀찍이 서서 들을 뿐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이 갑자기 다른 랍비들과 다른 행동을 하는 걸 목격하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그분의 손을 병든 사람들 위에 올리고 축복하시고 병을 낫게 하시는 걸 두 눈으로 보게 된 것입니다.
아, 그 모습을 보고 자신의 병도 고쳐달라고 예수님을 찾은 거군요?
맞습니다. 그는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심합니다. 왜 결심을 했을까요? 더럽다고 무섭다고 아무도 만지지 않았던 병자들을 예수님이 만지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나병 환자는 천천히 걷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당연히 그와 가까이 있기 싫어서 부정하다, 저리 가라 라고 이야기하다가 예수님 앞에 점점 가까워지니 이 사람이 무서워서 여기저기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나병 환자는 주변의 시선, 사람들의 분위기 이런 건 하나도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오로지 예수님께 가서 어떻게든 자기의 병을 낫게 하겠다는 딱 한 가지 생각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 아래 몸을 던지며 이렇게 말합니다. 다 함께 마태복음 팔 장 이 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그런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해주마, 깨끗하게 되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이 이야기의 끝에 그는 완전히 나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자, 그럼 이 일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싶으실까요?
음, 소리는 잘 모르겠어요. 알려주세요, 목사님.
네, 이 기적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누군지 그분의 정체를 밝혀줍니다. 조금 앞에 이야기부터 볼게요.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설교를 마치셨을 때 마태복음 칠 장 후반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무리들이 그의 가르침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았다라고 나옵니다. 이때 권위는 누군가에게 명령하여 복종시키는 힘입니다.
권위가 끝이 없는 분, 다시 말해 세상 모든 만물에게 명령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권위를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느끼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죠. 그러자 예수님은 그 권위를 가지고 계신 걸 실제로 보여주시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산에서 하신 말씀, 즉 산상설교 뒤에 이어진 기적과 치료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권위를 보여주신 다른 기적이 있나요? 궁금해요.
예수님이 명령하시니 나병과 중풍병, 열병과 귀신들까지도 다 떠나갔습니다. 심지어 바람과 바다까지 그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이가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라고 두려워하며 말하다가 얼마 후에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라며 예수님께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을 십자가에 직접 못 박은 백부장과 군사들이 있었는데 그중 백부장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고 고백한 것이죠. 이처럼 기적 이야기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하나님의 권위를 갖고 계심을 보여줍니다.
그럼 목사님, 우리는 예수님께서 베푸신 이런 기적들을 통해 무엇을 기억하고 또 알아야 할까요?
소리 아주 좋은 질문을 해줬어요. 겉으로는 몸의 질병을 고치신 것 같지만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 이야기 기억하시나요? 그 병자에게 예수님은 안심하라, 너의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몸이 마비된 병자니까 그냥 일어나 걸어가라 라고 먼저 말씀하셔야 되는데 죄 사함이 있다는 이야기를 해 주신 겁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병의 치료를 죄 용서하시는 것과 연결하셨습니다. 이것은 이 세상의 질병이 죄와 깊은 연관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우리 친구들 절대 오해해서는 안 돼요. 한 사람이 병에 걸린 이유가 그 죄 때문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음, 그럼 어떤 의미인지 알려주세요, 목사님.
질병은요, 그 당시 사람들에게 악한 세력의 힘을 나타냅니다. 물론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 역시도 모두 죄인이기 때문에 악한 세력이 지금 이 땅에서 아주 힘이 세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악한 귀신과 질병은 마태복음에서 자주 같은 것으로 말하곤 한답니다. 사람들은 병에 걸렸든 건강하든 모두 죄의 세력 아래 있고 결국에는 이 죄 때문에 죽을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병 고치심은 단순히 몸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권위로 죄의 세력을 꺾고 굴복시키기 시작하셨다는 복음을 의미합니다.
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살고 있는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의 병을 치료하기 시작하신 것이 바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겠다는 그런 말씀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소리가 아주 잘 설명해 주었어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모습, 바로 말과 행동에 권위가 있고 말과 행동이 일치하시는 분, 그래서 믿을 만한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호프채널 어린이 여러분, 방금 이야기에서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의 산 위에서 설교는 말의 권위를 가진 예수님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말만 권위 있게 하신 분이 아니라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목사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우리에게 이루시는 분이라는 걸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것은 바로 오늘 배운 예수님께서 하신 산 위에서의 말씀과 치료의 기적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 두 사건을 짧게 이야기하면 예수님의 말씀 사역과 예수님의 치료 사역입니다. 말씀 사역의 내용은 마태복음 오에서 칠 장의 산상수훈이고, 예수님의 치료 사역은 마태복음 팔 장에서 구 장의 치료와 기적으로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하신 이 두 가지, 곧 우리 교회가 이어가야 할 사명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하고 이웃의 고통과 아픔을 치유하는 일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호프채널 어린이 여러분, 우리 친구들에게 권위 있게 말씀하시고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계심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권위 있는 말씀을 이 땅에 실현시키는 귀한 사역을 함께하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라며 또 축복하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안녕!
자비하신 주님,
자비하신 주님,
말과 행동에
말과 행동에
권위를 실어주셔서
권위를 실어주셔서
믿게 하시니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과 행동을
말과 행동을
예수님을 따라하는
예수님을 따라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오늘 목사님의 말씀 잘 들었어요? 소리는 오늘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길을 따라가는 소리가 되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예수님의 말씀 사역과 치유 사역 말이에요. 네? 어떻게 하는 거냐고요? 음, 처음엔 소리도 너무너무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했는데요. 다시 생각해보니까 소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시작하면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닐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이야기도 들려주고 또 도움이 필요한 친구가 있다면 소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길을 따라가는 방법 아닐까요? 네, 정말 좋은 생각이라고요? 역시 우리 친구들도 당장 실천하겠다고요. 좋아요. 들은 말씀을 바로 실천하는 친구들이라니 우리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 모두 너무 대단한데요? 좋아요. 우리 함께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친구들이 되어보아요. 자, 그러면 오늘도 목사님의 말씀을 잘 들었는지 우리 함께 확인해 볼까요? 오늘의 퀴즈는 바로바로 예수님을 찾아온 환자는 어떤 병을 가지고 있었나요? 힌트! 이 환자는 구약시대 나아만 장군이 걸렸던 병과 같은 병을 가지고 있었대요. 정답을 아는 친구는 설교노트에 적어서 호프채널 어린이 예배 카카오톡 채널로 보내주세요. 이번에는 여섯 번째로 정답을 보내줄 친구에게 선물을 줄게요. 자, 그러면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주문 함께 부르면서 맞춰보도록 할까요? 예수님 안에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해피니스. 안녕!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설교노트 소개는 애니가 해줄게요.
신도안교회 유비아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우리 친구는 주제성구도 열심히 적어주고 애니 모습도 예쁘게 그려주었군요. 그림을 참 잘 그리는 유비아 친구 설교노트 보내줘서 너무 고마워요. 에스알씨 재활센터 교회 오은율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또박또박 예쁜 글씨로 성결 말씀을 적어주었네요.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을 올바르게 사용하여 하나님께 칭찬받는 은율 친구가 되길 바라요. 찬양리 교회 박나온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충성된 종들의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주었네요. 우리 친구도 하나님의 충성된 종이 되기 위해 재능을 열심히 키워나가 보세요. 그럼 분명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를 크게 칭찬해 주실 거예요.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강남하늘빛교회 한서연, 한우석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말씀 속에 담겨있는 단어들을 정리해서 보내주었네요. 늘 환한 모습의 친구들의 얼굴을 보니까 애니가 너무 행복해지는데요. 예수님 안에서 가장 행복한 우리 친구들의 모습 계속 계속 보여주세요. 시온산본 교회 차윤아, 차윤호, 이엘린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차윤아 친구는 달란트를 받은 종들의 모습을 그려주었고, 차윤호 친구는 달란트를 배로 늘린 종들을 보며 흐뭇해하시는 하나님의 분을 그려주었네요. 우리 두 친구는 그림 그리는 달란트를 받았나봐요. 멋진 그림 그려주었어요. 이엘린 친구는 주제성구 말씀을 정성스럽게 적어주었네요. 멋지고 정성스러운 설교노트 보내준 시온산본교회 친구들 너무 고마워요. 밀락교회 조수연 친구는 달란트 비유의 이야기를 잘 정리해서 적어주었어요. 주인께 받은 달란트를 멋지게 사용해서 칭찬받은 두 종처럼 우리 친구가 받은 달란트를 잘 사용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조수연 친구가 되길 바라요. 완도새하늘교회 윤현정, 윤현미, 차연지, 배은별, 김우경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율동교실에서 배운 수박을 그려주었고 친구들이 받은 재능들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적어주었네요. 만들기 재능을 받은 친구, 튼튼한 에너지를 재능으로 받은 친구, 예체능의 재능을 받은 친구까지 다양한 재능을 받은 우리 친구들이 있어서 완도새하늘교회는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의 멋진 개발을 기대할게요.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서울중앙교회 박소윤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말씀을 듣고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단어들을 잘 적어주었네요. 소윤 친구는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고 싶다고 적어주었어요. 멋진 다짐인데요. 소윤 친구에게 주신 달란트를 잘 개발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 귀하게 쓰는 소윤 친구가 되길 기도할게요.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설교노트는 화요일까지 보내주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